어려울 거 없어. 그냥 하면은 되는 거야. 내가 선두 잡는 거야. 그치? 이렇게 선두 잡는 거야. <laughs> 오목게임은 S들이 잘하는데 나는 M인데? 그냥 선두 잡는 거야? 뭐 어려울 거 없어요. 어? <laughs> 나 뭐하냐? 안돼! 어? 또 나 끌어다니고 있어. 나는 M 맞나봐. 지지 않을 것이다. <laughs> 안돼! 인간의 열정을 무시하지 말라, 로봇 주제. 인간이 승리할 것이로 내가. 하지마, 괴롭히지 마. 제발요, 니유 안 돼요. 못 봤어! 아니, 내 말 들어봐. 나 명백한 변명거리 하나 있어. 야, 흰색 돌은 윤곽이 너무 옅어가지고 잘 안 보여. 눈에 안 들어오고 흑색은 너무 잘 들어오니까 어떤 빌드를 세웠는지 너무 잘 보여. 흰색은 잘 안 보여서 이게 좀 둔해 보여가지고 둔하게 보여서 이게 안 보이는 거야. 가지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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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지 말라고. 어? 니유 깨달았다. 딱들아, 니 왜 깨달은 모습 보여주겠다. <laughs> 기필코 이길 거야.
응, 아니야.
Fucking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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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fucking. 아, no way. What? No, no. What speaking? Wow. Why? Huh? 아! 아! <laughs> 꺼져!